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닉의 시키면 27편. 네, 오늘의 미션은 정말 친구들끼리 못하는 친구를 상대로 야, 넌 내가 겨드랑이 털로 해두기겠다. 넌 발로 해두기겠다. 이러지 않습니까? 오늘의 미션은 여러분들에게 발로 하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우선은 네, 슬픈 음악 끄고요. 네, 발로 하기 사람하고는 못하겠고, 예, 컴퓨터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toss 대 zerg, zerg 대 protoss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자, 네, 클릭 잠깐만요. 오케이, 자, 네, 됐네요. 예, 이게 상당히 쉬워 보이는데, 예, 상당히 힘듭니다. 이게 좀 약간, 네. 자, 우선은, 야, 너무 많이 클릭하지 마. 네, 이렇게 드론 하도록 하고요. Overlord는 이렇게 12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두 발을 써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발을. 예, 이러면서 또 한번 외래 포인트를 찍도록 하고요. 예, 야, 외래 포인트 찍으라고. 자, 이러면서 드론은, 네, 이렇게 또 부대정 하고요. 네. 자, 이러면서 미네랄을, 네, 캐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발로 하는 게 상당히 여러분들이 해보신 분들은 없겠지만, 예, 지금 솔직하게 얘기해서 스튜디오에 혼자 몰려와서 하는 거거든요, 이거. 예, 아마 국장형이 내일 보면은, 예, 마우스 새거 사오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우선 뭐 마우스 새거 사오기라도 한다 하더라도, 예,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다면, 예, 저는 여러분들 시킨 미션은 다 합니다, 네. 다음에는 혓바닥으로 하는 거 해보고, 예, 그리고 겨드랑이 털로 하는 건 아직 겨드랑이 털이 별로 안 나가지고, 예, 좀 많이 나면은, 예, 겨드랑이 털로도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가능은 없다. 예, 사람에게 불가능이 어디 있겠습니까? 시도하면 다 가능합니다. 자, 우선 또 한번, 네, 이렇게 외래 포인트를 주도록 하고요. 의외로 제가 또 발로 해도, 예, 웬만큼 또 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이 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마. 예, 실수했다. 근데 이렇게 실수가 한번 나면은, 예, 다시 좀 하기 힘들다라는 거네. 아, 나 이거, 네. 아, 지금 약간 발에 좀 쥐가 나려 그래요. 조금 약간씩. 예, 지금 약간씩 사실 연습을 조금, 네, 평소에도 좀 하거든요, 집에서. 예, 마우스에, 예, 다른 사람 마우스는 모르겠는데 제 마우스는 꼭 이상한 냄새가 꼬리꼬리하게 나더라고요. 네. 마우스 센터에 전화해가지고 제 마우스는 왜 이렇게 냄새 나냐, 아, 이렇게 물어보면은, 네, 답변할 게 없겠죠. 마우스 센터에서 왜 이래 이거. 아, 나 이거, 예, 솔직히 해서 지금, 네, 좀 키보드 방향키를 좀 써가면서 해야지 됩니다, 이게. 자, 이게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진짜 되게 쉬워 보일 거예요. 아, 이거 또 클릭을 많이 하게 되면은, 예, 되게 쉬워 보일 건데, 이게 상당히 고단수 증자. 예, 아, 나 실수했다. 예, 정말 이게 좀 짜증날 정도로, 예, 힘들다라는 겁니다. 네. 자, 이리 와서, 지어. 네, 지었다, 지었다, 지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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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마우스 지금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고수의 컨트롤. 자, 이러면서 드론 한 마리, 드론 한 마리, 아, 제발. 아, 됐다, 됐다, 됐다. 자, 이렇게 와서, 자, 아, 나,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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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예, 클릭을 하고요. 이렇게.
지어줘. 아, 지어! 아, 발에 지날 것 같아. 빨리 좀 지어줘, 좀. 예, 이러면서 또 가스까지 이렇게 짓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당히 컨트롤이라는 게 마우스, 예, 혼자만은 안 돼요. 키보드하고 같이 이렇게 적절하게 해주도록 하고요. 또 이렇게 waypoint를 이렇게, 이거 부대 좀 했잖아. 6번으로. 예, 이렇게 찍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리미리. 예, 이러면서 드론들은 또 한번 미네랄을 캐도록 하고요. 자, 우선 발로 해도 빠른 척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 맨날 손으로만 빠른 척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잘 보세요. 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로 할 때, 예, 알아서 가스 넣고 하겠습니다. 네, 가스 4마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빼, 한 마리 빼. 한 마리. 아, 됐다, 됐다. 자, 이렇게 빠른 척. 네, 이렇게. 아, 나 쉐기라 안해. 네, 발에 지날 것 같아서 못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러면서 한 번 더, 예, 여기 와서 드론으로 hatchery 하나를 더 이렇게 지어주도록 하고요. 예, waypoint를 이렇게, 아, 나. 자, waypoint를 이렇게 찍어주도록 하고 저글링 뽑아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waypoint 찍고요. 이제 가스는 그만 캐. 네. 가스는 이제 그만, 네, 캐시고요. 이렇게 가스는 그만, 네, 이렇게 캐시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번 전략은, 네, 여러분들이 뭐 가장 흔히 아는 야인 저글링으로, 예, 상대방들을 한번 상대를 해볼 거예요. 네. 자, 우선은 컴퓨터가 protoss이기 때문에, 예, 아마 zealot이 한 부대가량이 막, 예, 미친듯이 달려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자, 12시로 가서 overlord도, 예, 어디, 뭐하냐, 너? 예, 발로 하니까, 예, 냄새가 나나봐요. 쉬고 있습니다, overlord가. 예, 너 냄새 더 나! 예, 빨리 똑바로, 예, 똑바로. 자, 이러면서 overlord 한 개 뽑아주도록 하고요. 자, 이러면서 또 한번 hatchery는 부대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말이라서 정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좀 미친 거 아니냐. 예, 마우스를 가지고 왜 그러냐, 이럴 수도 있는데, 뭐, 다 씻었어요, 깨끗하게. 예, 발은 깨끗하게 씻었으니까 뭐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자, 이러면서 또 드론은, 네. 아, 나. 네, 제가 사실 평소에도 구두를 잘 신고 다니는데, 예, 발목 양말을 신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구두에 발목 양말을 왜 신냐, 이러더라고요. 예. 근데 뭐, 패션이라는 거는, 예, 뭐, 보입니까, 양말이. 예, 아무도 안 보이니까 그냥, 예, 패션 양말 치고, 아, 네, 근데 클릭 잘 안 되네. 네, 발목 양말을 신고 다니는 거죠. 자, 이러면서 저글링들은 부대 지정을 미리미리 하도록 하고요. 예, 이렇게 sunken 하나를, 네, 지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글링들, 이제, 아, zealot들이 올 때 됐는데, 근데 이상하게 발도 힘든데, 아, 이렇게 손이 더 힘들진 않아, 이상하게. 예, 손도 되게 힘드네요. 네. 자, 우선은, 네, 이러면서 또 한번, 네, 시키면 한다. 소닉이 시키면 한다. 자, 여러분들이 뭐 시켜주신 미션은 거의 빠짐없이, 예, 다 하고 있습니다. 미션을, 예, 시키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팬카페로 오시면 됩니다. 네.
자, 뭐 이상한 거 시키면 안 돼요. 예, 뭐 소닉님 여자친구 소개시켜줘요. 예, 소닉님 뭐, 예, 저희 집에 와서 하룻밤 자고 가요. 뭐 그런 미션은 안 됩니다. 네. 자, starcraft로 가능한 미션. 자, 이러면서 오나요 이제? 아, zealot 온다, zealot 온다. 8시다, 8시. 예, sunken을 더 지어주도록 하고, 이렇게. 자, 다 한 방에 끝내야 돼요. 예, 이거 한 방에, zealot 왔을 때, 한 방 맞고, 아, 나 그렇다, 그렇다. 지금 약간 지금 당황했어, 내가. 예, 여기도 저글링들을 다 하고요, 또. 자, 이러면서 저글링들 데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클릭, 요 클릭. 자, 우선 저글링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여기도 이렇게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대방의 protoss는, 예, 지금 올인이거든요, zealot이. 예, 이거 어떻게 해서는 막기만 하면 돼요. 막기만. 예, overlord는 다시 클릭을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네. 막기만 하고 저도 한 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 방. 네, 저글링들을, 예, 다시 한번 찍도록 하고요. 여기도 이렇게, 야, 클릭해. 아, 야, 아, 발에 지난다. 아, 야, 야, 가지마! 가지마, 제발! sunken 같이 싸워, sunken이랑. 야, 가지마! 아, 나 지금 약간 지났어요, 지금 발에. 아, 약간 지났습니다, 지금 느낌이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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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ken, sunken, sunken. 유인해, 유인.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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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여기도 이렇게 클릭을, 예, 더블 클릭. 예, 좋아, 좋아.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자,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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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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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막아, 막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고, 어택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택. 그렇지, 그렇지. 네. 자, 이런 다음. 아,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자, 다시. 클릭. 좋아, 좋아. 네, 바로바로 어택. 네, 어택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거 실패하든 성공하든, 예. 자, 발로 한다라는 게 대단한 거예요, 지금 이거. 자, 발에 지나기 시작한다, 조금씩. 예, 농담이 아니라, 예, 발에 조금씩 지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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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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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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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진짜, 진짜 침착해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네. 자, 이러면서 저글링들을, 네, 찍도록 하고요. 여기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잘못 클릭했다, 잘못 클릭했다. 아, 지금. 아, 몹시 지금, 네. 컨트롤이, 자, 침착하게. 컨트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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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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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좋아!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좋아. 이렇게 클릭하도록 하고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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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좋아. 네. 게임 즐기면서, 예, 미션 오늘 성공하는 건가요? 예. 허벅지 약간 지금 쥐가 나기 시작합니다. 초등학교 때 제가 사실 축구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허벅지에, 예, 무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예, 지가 아니라, 뭐라 해야 되죠, 그거? 인대가 늘어났었어요, 예전에. 그래서, 예, 저걸 다시 클릭하고, 지금 인대가 또 늘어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때 늘어났던 인대가. 예, 클릭, 클릭, 클릭. 예, 좋아, 좋아. 야, 이제 그만 좀 나와! 나 지금 발 아파 죽겠어! 예. 아, 나 발꼬락지 아파 죽겠네. 걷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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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또 찍도록 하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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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네. 자, 발로에서 이긴다. 예, 그래서 컴퓨터는 발로에서 이기네요. 그래도 내가. 예, 저 probe 어디 도망가려 그래. 예. 자, 이러면서 저글링들을, 네, 이렇게. 아, 좋아요. 지금 분위기 좋아. 지금 이거는, 예, 거의 다 이긴 거거든요, 지금. 네, 이렇게 찍어주도록 하고요, 또. 자, 이거 이긴 거 맞죠? 예, 이긴 거 맞습니다, 지금. 네. 자, 이러면서 저글링들은 또 한번 가고 있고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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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우후! 세기라! 얄라! 우! 자, 분위기가 지금 좋습니다, 상당히. 예. 자, 아직 컴퓨터를 발로 해서 이기고 있어요. 예. 자, 자, 이러면서 끝까지 침착하게.